안녕하세요, 친구들. 나니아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이 비밀스러운 한복나라라는 책을 소개할 거예요. 쌍둥이 남매 유하고가 한복나라로 여행을 가게 됩니다. 두루미가 만들어준 한복을 입으면서 자연스럽게 한복의 명칭과 입는 순서, 우리나라 한복의 아름다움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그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봐요. 비밀스러운 한복나라. 글 그림 무돌, 출판사 노란돼지. 옷장문이 갑자기 끼 열렸어요. 지금은 분명히 깜깜한 밤인데 옷장 안은 환한 대낮 같았어요. 와, 뭐지? 신기하다. 우리 들어가 볼래? 안녕, 난 두루미야. 예쁜 한복을 만들어 주려고 기다리고 있었단다. 마음에 드는 꽃을 찾아보렴. 유가 먼저 예쁜 꽃을 골랐어요. 고도 보물찾기 하듯 넝쿨 사이에서 작은 꽃을 찾아냈어요. 유와 고가 고른 꽃은 요술처럼 속바지와 속치마로 변했어요. 갑자기 나무들이 쑥쑥 자라더니 울창한 숲이 되었어요. 이 숲엔 열매가 아주 많단다. 유는 먹음직스럽게 잘 익은 석류를, 고는 포동포동 탐스러운 산포도를 찾아냈어요. 석류와 산포도 무늬 저고리가 뚝딱 만들어졌어요. 숲은 어느새 바다가 되었어요. 우와, 예쁜 물고기다. 유가 잡은 큰 물고기는 배자가 되었어요. 저기 거북이도 나는 많이 많이. 거북이가 고의 마고자에 가득했어요. 유와 고는 하늘 위로 둥실둥실 떠올랐어요. 빨주, 노, 어, 무지개 색깔이 이상해. 저건 오방빛 무지개란다. 구름과 무지개가 유와 고의 몸을 감싸더니 예쁜 두루마리가 되었어요.
한복나라 여행이 피곤했던지 유와 고는 꾸벅꾸벅 졸기 시작했어요. 두루미는 쌍둥이 남매를 이부자리까지 데려다 주었어요.